반갑습니다. 스카이캐슬 로또입니다. 로또 1036회 화요일 중요 자동 용지 2장 및 반자동 2게임을 준비해 왔습니다. 앞으로는 영상을 월, 화, 수, 목, 금 이렇게 제작을 해서 중요한 용지를 선별하고 그 용지마다 그 요일마다 한 게임에서 두 게임을 참고하시라고 월화수목금 이렇게 영상을 제작할 예정입니다. 그 이유는 어떤 용지에서 당번이 많이 나올지, 어떤 요일에 당첨 번호가 많이 붙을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로또 1036회 중요한 용지 살펴보기 전에 지난 회차 당첨번호를 한번 살펴보고 간단하게 복귀 영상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1035회 당첨번호는 9번, 14번, 34번, 35번, 41번, 42번, 보너스볼로 2번이 나왔습니다. 번호를 살펴보면 굉장히 쉬웠던 것 같은데 쉽지 않았었죠. 1등 당첨된 사람이 8명 있습니다. 제가 올려드렸던 5게임 중에서는 3수 중에 한 수씩 들어간 게 2게임 있었습니다. 첫 번째 게임에 41번이 적중을 했고요. 다섯 번째 게임에 34번이 적중을 했습니다. 운이 정말 좋았다면 4등에서 5등까지는 가능했을 수도 있고요. 제가 선별한 용지 안에서는 당첨 번호가 14번, 34번, 41번 이렇게 있었습니다. 저희 멤버십에서는 화이트 골드 등급에서 두 수 이상 들어간 게 있었습니다. 두 번째 게임에 41번 적중했고요. 세 번째 게임에 42번, 네 번째 게임에 14번과 34번 네 수 중에 두 수가 적중을 했고, 다섯 번째 게임 34번 한 수가 적중을 했습니다. 여섯 번째 게임에 35번 한 수가 적중을 했고요. 일곱 번째 게임은 한 수도 맞지 않았고, 여덟 번째 게임에는 34번 한 수가 적중을 했고요. 아홉 번째 게임은 한 수도 적중하지 않았고, 열 번째 게임에 34번과 41번이 적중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1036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용지 두 장을 들고 왔습니다. 첫 번째 용지는 끝부분이 A열, C열, E열 마지막 열을 보시면 35번이 햄버거 패턴으로 되어 있는 용지입니다.
이 용지 안에 당첨번호가 많이 있을 걸로 사료되어 들고 왔습니다. 원본 용지를 살펴보실 분들은 원본 용지를 참고를 하시고, 제가 드리는 반자동을 참고하실 분들은 제가 드리는 반자동을 참고를 하여서 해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용지 역시 제가 보기에는 중요한 용지로 보여지기 때문에 첫 번째 용지와 두 번째 용지를 참고하셔서 반자동을 참고하실 분들은 반자동을 참고를 해보시고, 제가 요일별로 드리는 두 게임 중에 꽝이 나와도 참고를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드리는 반자동을 참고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날씨가 일교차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감기 조심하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 2, 3, 4.